배틀그라운드에서 새롭게 출시한 차량 부가티. 이 멋진 차량을 은잉이는 과연 얻을 수 있을까요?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.
오, 예쁘다. 와우. 아, 휠도 선택할 수 있고, 아, 내장도 선택할 수 있구나. 야, 예쁘다. 야, 금리 같아. <laughs> 어, 별론데. 이건 무슨, 오! 야, 민트 진짜 깔쌈한데? 민트 예쁘다. 아니, 뭔가가 이것도 나오려면 한참 걸릴 거 아니야. 맞지? 몰라, 이건 일단 돈이 있으니까. 일단 3단계까지 가봐봐. 일단 나의 운을 믿어. 일반 제작. 아! 잠깐만. 맞아! 이거였어. 간 떨리는 거. 빨리 빌어. 금색, 금색. 최고급 꾸러미, 최고급 꾸러미. 많이 나오게 해주세요. 제발, 제발. 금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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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색. 오! 오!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자, 한번 은색 까볼게요. 일단 카드 깡 부분 끄고. 오, 이거 예쁜데? 제발 최고급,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. 왕! 아, 맞을 거 안 보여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짜져. <laughs> 자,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. 아, 근데 필요 없잖아. 잠깐만, 이거 꺼져. <laughs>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. 최고급 부가티! 우와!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. 나라! 최고급 부가티! 와! <laughs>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 상자, 최고급 부가티 상자. 얘들 이렇게 간절하게 빌어야 돼, 펍지한테. 최고급 부가티 상자, 최고급 부가티 상자. 제발! 와! <laughs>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 상자, 최고급 부가티 상자, 최고급 부가티 상자. 나오게 해주세요. 제발요. 아! 와, 야, 4개 잘 떴다.
와! <laughs> 나 오늘 운 좋은데, 나 오늘 운 좋은데, 나 오늘 운 좋은데. <laughs> 야, 나 심장 떨리는데. 금색이니까 이거 은색에다가 치울게. 자, 여러분 깔겠습니다. 이거 쓸데없는 거 까고. 자, 간다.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 나오세요, 상자. 야, 야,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, <laughs> 최고급 부가티. 연속으로? 안, 자, 오케이. 최고급 부가티. 아, 연속으로 안 깔 거야. <laughs> 최고급 부가티, 최고급 부가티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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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상자, 상자, 상자. 금색 상자. 아니, 최고급 꾸러미 상자. 나와주세요. 제발요. 제발. 나이스! <laughs> 최고급 꾸러미 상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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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쁘지 않아. 최고급 꾸러미 상자. 최고급 꾸러미 상자. 최고급 꾸러미 상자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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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오, 토큰 나쁘지 않아. 하, 개 힘든데? 잠깐만. 자, 다시 의식 치룰게요. 똥 닦아 그냥. 아, 나 팔 응, 그냥 까. 간절한 마음을 담아야 돼. 이거 그냥 까면 안 돼. 이거 그냥 까면 안 되고. 야, 5개. 5개를 한 번에? 절대 안 되지. <laughs> 절대 안 되지. 절대 안 되지. 안 되지. 안 되지. 한 개씩 까야 될 것 같은데? 다 까야 돼? 아이씨, 지금 자기 거 아니라고. 제발요. 저 차 하나도 없어요. 제발요. <clears throat> 제발. 아무 차나 뜬게 해주세요. 네네, 좋아요. 다 좋습니다. 아무 차나 뜬게 해주세요. 간다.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. 스포츠카, 스포츠카. 부가티! 부가티! 잠깐만. 아, 힘들어. <laughs> 두 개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간다. 오, 50토큰 좋아요. 오, 50토큰 좋아요. 오, 75토큰 좋아요. 부가티. 와! 야! 나 운 개쩔어. 아! <laughs> 나이스.
와, 여러분, 저 봤죠? 저 요즘 운 좋다니까요. 나오셨습니다. 나오셨습니다. <laughs> 내가 여기로 가야겠다. 나오셨습니다. <laughs> 예. 하나, 둘, 셋. 아, 까비. <laughs> 나 이제 다 했는데요? <laughs> 아, 다 뽑았다. 나 이제 3만원으로 만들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? <laughs> 근데 에스파 전리품 이거 다 썼.